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우크라이나 군의 미사일 사정거리가 해제가 되면서 이 표적이 북한군 지휘부에 집중이 됐습니다. 자, 이 결과 북한군 장성을 포함한 핵심 지휘부가 완전히 박살난 이 상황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영국의 스톰 섀도우는 이제 러시아가 가장 두려워하는 최첨단 미사일 중에 하나입니다. 한 발에 수백 명 이상을 삭제시킬 수 있는 엄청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편 조각이 완전히 수천 개로 이제 분사가 돼가지고 한 번에 수백 명 이상을 살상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미사일이 바로 스톰 섀도우입니다. 이 미사일이 이제 처음으로 향한 곳이 바로 북한군 지휘부가 있는 몇 개 거점을 완전히 작살냈는데, 여기에 미국의 언론 또 미국의 정보기관도 여기에 있었던 북한군 장성급의 핵심 지휘관이 큰 부상을 입은 것을 확인했다. 이건 어떻게 확인하냐? 감청 장비에 의해서 북한군 내부에서 돌아가는 얘기들, 이걸 종합해가지고 아, 북한군 장성이 큰 부상을 당했구나, 이걸 이제 확인을 한 겁니다. 북한군이 현대전 경험이 없습니다. 과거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초기 때 러시아 군대가 뭣도 모르고 한 군데 자꾸 모여있다가 한 방에 그냥 미사일 얻어맞고 수백 명씩 죽었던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지휘부가 한데 모이는 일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한데 모이게 되면 휴대폰 이런 그 전파가 막 밀집이 되고 감지가 되기 때문에 바로 타격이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 군인들은 가급적이면 떼거지로 모이는 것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최전방으로 나갈 때에는 철저하게 이거를 금지하고 있는데, 북한군은 아직 이게 왜 위험한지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북한군 지휘부가 몇 개 소에 이제 분산 배치돼 있지만 아마 이날은 자기네끼리 뭔가 회의를 하려고 북한군 지휘부가 한데 모였는데, 그 모인 장소에 영국의 스톰 섀도우가 딱 꽂혀가지고 지휘부가 완전히 작살났는데, 여기에 이제 장성 하나가 부상이 났다고 이제 언론 보도는 나왔는데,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에 따르면 여기에 이제 장성급 밑에 대좌급, 우리로 말하면 대령급이고 북한은 대좌라고 하는데, 대좌, 중좌, 소좌, 자, 이 핵심 지휘부 라인 수십 명이 죽거나 다친 이제 그런 정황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 대사관 측도 그렇고 북한군을 관리하고 있는 북한군 총정치국에서 이걸 수습하려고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자, 병사들이 죽게 되면 병사는 갈면 되는데 지휘관이 죽게 되면 이거는 지휘관을 새로 뽑아가지고 올라오든지 아니면 북한에서 새로 지휘관을 뽑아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훈련받고 다시 또 러시아 가서 지휘부가 되려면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북한군 지휘부가 삭제가 되게 되면 이 부대는 완전히 오합지졸 붕괴 직전에 놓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신속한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군을 딱 저희가 뭐 지적을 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보통 군대에서도 지휘부가 한데 모여서 한 번에 죽는 것은 굉장히 위험스러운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휘관들은 항상 분산 배치돼 가지고 자기 목숨을 보존해야 그 부대가 안전하게 운영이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군이 지금 순환 배치가 되면서 거의 밀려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군이 영국의 스톰 섀도우를 활용해서 북한군 지휘부 몇 곳을 지금 강타했는데, 저희가 파악해 본 바에 따르면 북한군 지휘부가 완전히 지금 치명상 회복 불능 상태의 타격을 받고 북한군 지휘부가 붕괴 상태에 이르는 것으로 지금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러시아군에 배속된 이 북한 군인들이 자기네 부대 지휘관의 명령이나 이런 압박이 없기 때문에 더 타락하고 더 해이해지고 더 이제 도망을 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북한군 지휘부가 이제 첫 타격을 받으면서 지금 전쟁이 정말 지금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영국 정부 또 독일, 유럽, 나토 국가를 포함해서 미국은 지금 정권이 바뀌면서 조금 이제 흔들리고 있지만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계속 무기 지원을 트럼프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할 의도가 있고, 자, 미국과 상관없이 영국과 독일과 프랑스 이런 유럽 국가들이 막강한 지금 무기들을 계속 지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 2위의 군사 강국인 러시아가 북한군까지 그것도 10만 이상을 끌어들여가지고 그 약소 국가인 우크라이나 국가 전쟁을 하게 되면 이거는 패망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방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강력한 타격 무기들을 계속 주면서 우크라이나 군은 쪽집게식으로 북한군을 타격해서 괴멸시키는 방법으로 가기 때문에 북한군의 인적 피해는 정말 이제부터는 엄청나게 급증해가지고 수습 불가능한 상태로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북한군 지휘부가 박살난 이 소식을 오늘 여러분께 전하면서 하루빨리 북한 군인들이 무모한 전쟁에 휩쓸리지 말고 빨리 우크라이나 쪽으로 대규모로 이동해서 자유를 찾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